어차피 내가 아니었어도 언젠가 죽을 목숨 아니었나?
자, 짐승. 아, 이러면 제가 진정. 이거 특 가는 게 좋아 보이는데. 이거 간호사 나가는 것도 괜찮을 것 같은데. 확성을. 아, 짜증. 확성기. 검시 치고. 아, 오, 좀만 늦게 쳐라. 엥? 6 간호라고? 6고. 아, 5손. 57 다른 팀. 5손 본드? 간호. 6고. 나 이런 판 처음이네. <laughs> 노선 결사. 노선 결사작용. 흥정도도. 사육중 보조금. 다른 팀. 근데 잠깐만, 2 정도도 솔저 이럼 8 중 하나 구라 6 구라고. 아, 나 근데 이런 판 처음이라서 맞간호를 왜 나오지? 뭐 여튼 5가 접하면 되겠. 아, 465 465 465 봐야지. 나도 그 생각. 잠만, 시증해봐. 시증해봐. 추리 안 끝나. 잠깐만요. 5, 7. 야, 나 이거 8 같은데? 야, 7 노손 작용 맞지 않아? 3 졸라 심인가? 3, 2, 7 가면 7. 나 근데 8 가고 싶어. 7. 나 근데 8 가고 싶음. 나 이거 7 심. 그래, 이거 아무리 봐도 8이야. 그리고 3 졸라 심인. 진짜. 채팅.
이거 검시 간호 그냥 아니 아무리 봐도. 그리고 이 입장 독을 아 잠깐만요. 검. 아 늦었다. 이거 7 버리고 이거 7 버리는 게 맞을 것 같아요. 아 확성. 아 짜증. 7고 7 너 왜 2kill 안 해? 7 너 왜 2kill? 설명을 해봐. 그래도 7 같아. 아니야. 이건 2 못 싸울 이유가 없어. 7. 아 짜증나. 5 저거 왜 이렇게 확성 빨리 지금. 야 반대로 6이 확성 저렇게 빠른데 5한테 왜 뺏김? 안 그렇냐? 그거 6이 그럼 마피아인가? 아 검시. 자 이러면 2 먹고 3을 이거 그냥 3 예언자면 지고 갑시다. 3이 마술사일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들어서. 저 이거 저 맞간호판 처음이고 5한테 확성 뺏겨서 아무래도 이런 판 처음인데 5, 6은 그냥 자연스럽게 저렇게 할 수가 없을 것 같고, 반대로 5가 의사인데 확성 빠르긴. 근데 다음날 6 타속 봤어요? 6 저타속이면 5한테 확성 안 뺏겨. 아, 5, 6 너 지민, 6 너 마피아 맞아. 5, 6 타속 보셈. 내가 정황은 있지만 저놈은. 와, 이걸 내가 이기네? 아니, 안 그렇냐? 정황이란. 자, 찬성하고 첫날 확성기 뺏기고 할만함. 와, 이거를 이기네? 이거 레전드다. 야, 너네 MB 안 박냐? <laughs> 니네 진짜 쓰레기같이 플레이했는데? 야, 이 사기꾼들아. 너네 나한테 MB 안 박... 야, 이 새끼들 진짜 양심 없네? 아니, MB 박어, 그럼. <laughs> 오질 때 프랑켄. 그래. 프랑켄 뒤지 미술 했어야 되는데. 아, 그렇네. 나 실수했네. 자, 말해주고 롯을 돌립시다. 2, 3, 2, 6, 1, 2. 아, 마드이사를 자른다고 하지 말고 빵 먹고 오더 갈게. 아, 오, 뭐야? 1 주테마범 노트릭술사 3마 마술 47 대립 5 과학자 고령 3은 왜 고려? 6 3마 이런 8 확정.
8, 1 수습 특이라고? 6확 3 6확 3구. 아니? 47 대립 없음? 47 대립 없냐고. 그치? 야, 47 대립이어도. 사고. 아, 개웃겨. 이호 둘 다 6킬 타생. 6킬. 아, 이자경, 홀경준. 근데 이건 너무 뻔한데. 요 확경에 8 시민 같은데. 아무리. 47 서로 트릭. 요 확경에 8 시민 아. 이 보조인데 확성 보조 홀경준호. 뭐야? 지민 5과. 이러면 5 가자. 7 사트? 8아 6이 뭐래? 아니 뭔 소리야! 오 저거 확성기나 배심 이걸 시민 처분. 오노마? 야 그럼 5 보조. 팔아 지금 저런 오노마 안 확성 포효는 뭔 개불 소리 하지마. 5가 짐승인간이겠지. 내가 확성기 치니까. 제발 팔님 일단 47 서로 트릭. 팔님 일단 47 서로 트릭. 정신 차리셈. 지금 6 춤이 7 저건 갑자기 나 5 지금 분위기 타서 나간다잖아.
야, 8 추미. 4야, 5 2. 4야, 5 2. 사님, 아, 정신 차려줘! 7, 너는 나 외모? 아, 야, 지민판이면 오노맙 이거 쓸모 쪼결인데 거기서 8 이노맙 이거 보고 갑자기 나 지민, 이게 말이 돼? 오야말 선밥일수. 아, 졸라 답다. 이거 그냥 8 갔어야 되는데. 이 지민. 지민판. 아, 뭐 확성포야. 아, 진짜. 아, 근데 뭔가 확성포인 거 아나? 왜 이렇게 잘 추리하지? 진짜 하프만은 거의 마피아야. 저 말은 맞아요. 아, 이건 8 먹었어야 되는데. 근데 진짜 왜 6을 먹으라 그래? 자, 확성 작용. 이러면 제가 의사 나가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자, 자일의사 루돈, 자일의사 루돈, 이손작용이요. 이손 속기, 확성 해커, 작용, 의사, 7, 3, 그냥 손작용도 고려할 건데 7은 왜 말이 없음? 유 해킹함? 유.
오케이. 아니. 사야, 아직. 요 해킹 안 해. 아, 잠깐만요. 5가 해킹을. 이거 아무나 해킹 쳐하세요. 125. 그럼 시민 쏘고. 일단 7 가자고. 그니까. 그리고, 뭔 추리가 필요. 윤이었음. 아, 지금 왜 아봉하는지 모르겠네. 지민판 맞기나? 네, 거의 확실한다고 봄. 1425 지정. 1425 지정. 오케이. 5 고정순환. 이러면 고정순환. 오케이, 5 고정순환. 이거 찬성해야겠죠? 1425 찬성 지정. 25 지정. 7 판사 왔고, 그럼 얘 구라거든요? 판사. 얘 짐승인간이고. 아, 얘 확성도 또 뺏기네? 자, 잠깐만요. 이거 마피아고. 아, 얘가 작용당하면 맞는 거, 얘가 마피아 같거든요? 아, 확성. 개빡치. 1 저거 그냥 점만 존나 시민 안 보고. 6 마피아 확실. 있고. 6 갑니다. 아씨. 지민판. 6 가자. 6 가고 내일. 야, 지민판에 뭔 지정. 나 그냥 노손. 1 1. 아, 6 지민일 수도. 6 지민일 수도 있겠구나. 오케이. 아, 찬성을 합시다.
자, 그러면 파이팅 1 시민 노스킨이니. 아, 오케이. 1. 아, 38 중 파라, 넌 자경인데 확성기 없음. 설명해봐. 네? 1 저거는 뭔 소리야? 뭘 나대지 마. 추리하려고 하는데 뭔 확성 드립이? 파리 확성작용, 뭐 자경으로서 필요한 능력 있냐고. 이 지금 확성해놓은 거 뺏겼잖아, 멍청아. 1 저거는 한마디 치고 뭔 개소리라. 8 확구라. 어? 8 자수. 8고 8고. 아, 졸라 이렇게 말 잘하네. 저거 딱 봐도 지가 1 딱 봐도 그냥 스킨 몇 돈 시민 같은데 저거. 이거. 아, 제발 좀 이겨줘 시민들아. 1 마피아 시민 같아. 좀 제발. 아, 아, 예. 나 너무 못한다. 이거 차라리 이 컨셉이 나아요. 왜냐면 아, 제발. 이 저거 그냥 사 먹고. <laughs> 아, 졸라.
아는 시점 이벤트 치면서. 아, 잠깐만요. 제가 어필을 <laughs> 제발 1. 야, 나 하나. 나 과학자만 써. 나 어필 졸라 못하고 뭔 지민을 내가 쓴. 나 의사고 확성의사고 애초에 내가 나 지민도 안 쓰는데 하, 진짜 미치겠. 야, 그리고 3 손자경 했을 때 나 1 간다고 분명히. 근데 1이 지민일 줄 알았냐? <laughs> 첫날 조범 애초에 지민이라고 생각도 나 분명히 조범 지민 맞냐? 라고 분명히 안 그래? 아니, 하, 답답하다. 나 지민 스킨은 있냐? 막 지민 좀 제발. 아, 뭔 어필. 야, 이게 1이 달리네. 아, 근데 여러분 이게 왜 그러냐면 짐승인간은 잘한다는 편견이 있어서 그래요. 저는 잘하지 않았어요. 나는 짐승인간 유저가 아니고 난 어필을 잘 못한다를 어필했어요. 그랬더니 이렇게 된 거예요. 아, 진짜 어필. 근데 제가 짐승인간이거든요. <laughs> 아, 그니까 이 사람이랑 만나면 추리 너무 잘해. 아, 이 사람 너무 잘해. 이 사람 혼자 추리 똑바로 했을걸? 아마 다들 얘 짐승인가 봤을걸요? 왜냐면 얘가 더 어필 잘했으니까.